날씨톡톡입니다. 5월 첫 주가 시작되는데요. 날씨는 6월이나 7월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 한낮에는 여름처럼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더니 지금은 태풍이라도 하나 온 듯한 비바람이 곳곳에서 불고 있습니다. SNS에는요. 기분 나쁜 느낌으로 축축하면서 동시에 훅훅 볶는 이상한 날씨, 5월부터 불쾌지수가 이러면 안되는데 하셨습니다. 강한 저기압이 다가올 징조였습니다. 지금은 이 저기압이 강풍도 몰고 오면서 다음 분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비가 바람과 합류해 무서운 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는 강한 비바람에 제주공항 항공기가 무더기로 결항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점점 전국에서 비바람이 몰아쳐 내일 밤까지 이어집니다. 그 사이 제주와 남해안, 지리산 부근에는 최고 100mm 이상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고요. 그 밖에 전국에도 80mm 안팎이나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전국적으로 강하게 붑니다. 시설물 관리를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좀 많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웠던 오늘보다 10도 이상 떨어져서 하루 사이 무척 서늘해지니까요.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참고로 다가올 어린이날 연휴 기간 동안에는 대체로 맑고 따뜻해 나들이하기 좋겠습니다. 날씨톡톡이었습니다.